어, 나, 나 특- 특별하게 여기가 좀 신경 썼어요. 턱선이.
그럼 한 장 더 찍어주세요.
이거 알겠습니다.
네.
약간 약간 느낌적으로 갈겠습니다.
느낌적으로. 네.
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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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뭐가 뭐가 됐어요?
됐어. 그냥 됐어.
아, 뭐 이렇게 약간 좀 기울어서 찍은 것 같던데 그 뭔 차이예요, 그거?
봐봐, 봐봐, 봐봐.
에?
다른다니까? 달라요.
아, 이 카메라 감독님 못 믿겠어. 이상한 카메라 이상한 카메라 감독님이야.
달라요.
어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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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프로세요?
나 프로야, 프로. 어, 프로야.
아,
나 믿어. 나를 믿으면 잘 나와.
아 그렇습니까?
워너블 알지, 워너블. 대한민국 아니야. 워너블 알지, 워너블.
<laughs> 워너블 알죠?
워너블 다 어? 이쪽으로 넘어올 거야. 어, 어 너무 좋아해가지고 사진 딱 보면.
아, 진짜 그래요? <laughs> 이거 보세요. 이거 잘 나왔잖아요. 제가 찍은 거.
어, 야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봐봐, 어때, 어때? 멋있지? 이거 솔직히 멋있어. 이거 나 내, 내가 봐도 멋있어.
어, 근데 어, 진짜
아, 이거는 솔직히 좀, 좀 괜찮, 괜찮긴 한데 이거 진짜 멋있어.
아니야, 아니 이거 둘 다 괜찮은데 진짜.
아, 진짜?
이거 약간 개인 소장.
아, 그 봐봐. 야, 근데 봐봐, 이렇게 이게 자세 봐봐. 어때요? 괜찮지 않아요? 막 엄청 크러쉬 아닌데 그래도 멋있잖아요.
승님.
멋있잖아요. 아, 눈은 왜 그렇게 뜨는 거예요?
아, 예?
눈, 눈은 왜 이렇게 뜨는 거예요?